어, 무견대. 잠깐만. 이거 어딘 없나? 어, 여기 있다. 전시해놓은 거 빼가지고.
하유님, 평소보다 왜 이리 이쁘신가 했더니 젤을 발라오셨네요.
사탄아 물러거라. 어, 사탄아 물러거라. 하유님,
My angel.
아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 차라리 이런 데를 쳐주세요. 이, 이거 이렇게 얘기했죠. 젤을 발라오셨네요.
하유님, 평소보다 왜 이리 이쁘신가 했더니 젤을 발라오셨네요.
어, 하유님, 어, 왜 이렇게 예쁘신가요? 젤을 발라오셨네요. 사랑에 빠질 뻔했어요. 하고 러브를 해야. <laughs> 아, 아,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아홉 시에 카페 탐방 일정 맞나요? 맞는가? 맞아요. <laughs> 아무 말. 야식 추천해줘. 라면. <laughs> 김치전. 야식 추천해줘. 자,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다음 달을 볼 수 있을지 모를 투게더. 왜? 뭐? 왜? 뭐? 왜? 뭐? 몰라. <laughs> 오.
순간 와타시라고 채팅치려 했는데 본인이 먼저 치셨네.
<gasps> 시청 올웨이가 가능해? <laughs> 같은 생각했다는 거 약간 존심 상할지도. 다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버 빙하유입니다. 먼저 제가 남자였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던 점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마이크가 고정이 안 돼가지고 자꾸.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최근에 노래 녹음을 하나 했는데 여러분들. 노래 녹음하다가 잘못하고 눈 감고 노래하다가 코 박아버렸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그 뒤로 마이크가 자꾸 왔다 갔다 거려요. <laughs> 애가 불안불안해요. <laughs> 쓰지를 못해, 애가. <laughs> 어, 애가 쓰질 못해요. 애가 쓰질 못해요. 애가 쓰질 못해요.
서질 못해라고 하면 좀.
저,
서지를 못하다니 저런.
까꿍.
Fuck you!
빙하유의 코에 좋지 않은 곳을 맞아서 그만 서지를 못해 논란.
Fuck you, fuck you!
이야, 그걸 세워주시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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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팔자.
휴건 후 첫 메이트 구박했더니 서질 못해.
아이고, 내 팔자야. 아, 내 팔자야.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.
누나 여기 사람들 너무 무서워. 안아줘.
누나, 여기 사람들 너무 무서워 안아줘.
하유님의 이거나 드셔 잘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